아유, 무서워. 다리 부러지는 소리 나는데? <laughs>
아, 이렇게 오는구나.
오,
그런데 여기를 그냥 좌표 찍고 오니까 엄한 데로 떨어져가지고 헤맸구나, 그때.
어제.
자, 옆에부터 저기 있어.
멋, 멋진데?
저 뒤로 나가면 나가나 보다.
어, 그냥 나가죠.
그러네.
내가 어저께 왔다 갔다 했지, 몇 번. 쫄려가지고 싸우다가 뚝 달면 인당 밖으로 나가. 말을
얼음 먹을래, 얼음.
왜 피가 달나 했더니 하나 더 있었구나.
어우,
여기까 옆에 것까지만 잡자. 내려가다가 애들 돼.
처음 보는 화살이다. 화살도 얘네는 흑요석으로 만드나?
그런 것 같아.
아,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서워.
뒤로 빠져, 뒤로 빠져.
<laughs> 내가 한번 떨어져 봐서 알아. <laughs>
내려가자. 이쪽으로. 저기 밑에 보면은 용광로 보이지?
나 이 길이야?
음.
어, 이거 무슨 뭐야? 흑요석 창이네, 이거는.
뭐라고 소리 나오는데? 무섭다. 컴. 여기 뭐 애들 있다.
음,
얘네 체력이 천이 넘어.
왜 애들 됐냐?
어. 어. 얘네 뭐 뭔데 흑요석을
뭐, 뭐 주나.
별거 없어? 쟤는 궁수다.
아야, 씨. 옆에 네임드다.
어, 낑겼어.
뒤에 네임드 있어.
야, 이쪽으로 좀 빠져봐. 이쪽으로 뒤로 좀.
응, 뒤로 좀 와라.
쫄따구를 뒤로 좀 빼봐.
어, 뺐어.
금화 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 진행하는 곳이고, 요 아래가 요 주조소. 근데 레시피를 구해와야 돼. 어쨌거나,
이쪽에도 두 놈 있네? 안 잡아도 되나? 아, 이게 용광로라고?
어쨌거나, 음,
저기 넷이나 있어. 나,
왼쪽으로 가서 레시피 구해갖고 오자.
네, 나, 나오면 젠데 있을 것 같아.
음,
아씨, 물 마셔야 되네?
여기서부터 안 가봐서 몰라.
응? 어디냐? 내려갔냐?
아, 왜 이렇게 꼬이냐.
어디 갔냐?
아까 거기 내려와서 왼쪽.
아, 오케이. 봤다.
오, 도끼.
야, 빨리 진행해야겠다. 목이 금세 탄다.
음. 음, 빨리빨리 갖고 가자. 앞에 또 둘 있다.
땡겨?
아, 공격 명령이 너무 짧아, 위치가.
예. 음. 보내놨어.
야, 우리끼리 부딪혀서 못 싸워.
얘네는 흑요석 무기 들고 다녀?
응? 얘는 사람이 아닌가 보다. 정수가 안 나오네.
어, 여기 많아.
정수가 안 나오네.
애들. <gasps> 일단, 한 놈씩 땡겨야겠다, 야. 진짜.
뒤로, 뒤로. 뒤로 좀 빠져.
오, 이거, 창, 칼 좋은데? 지금 활로 땡길까?
말을 좀 멀리서 따라오게 해놔야겠다. 너무 가깝다.
내 말 새로 뽑은, 새로 뽑은 말이라 그래. <laughs>
말이 가까우니까 싸움이 안 돼.
세 칸. 저거 잡아야 되나?
그래도 다 정리하는 게 낫지 않겠냐?
왼쪽?
할 거면?
잡어? 뭐, 어, 어차피 온 김에, 어, 온 김에 다 잡아버리지 뭐.
땡긴다.
와, 많이 오겠다.
아, 근데 애들은 별로다, 다.
나온다.
해골 하나 있다.
음.
광쳐야지. 광쳐, 광! 다 죽었냐?
음, 다 죽었어. 해골 하나 빼고는 다 별로야.
어, 쫄았잖아.
뭐 있나 가보자.
응?
상자 있다.
상자 못 참지.
뭐야, 이거?
관련된 강철 단검. 에이, 그지 같다, 야, 상자가.
얘,
안 먹어. 두 개, 두 개나.
얘, 얘네 흑요석 들고 다니는데?
야, 오른쪽 거 깨져.
뭐 배우는 건 없어? 땡긴다 쟤네?
너무 무거워.
아, 이놈 서버렉 진짜. 씨. 아니요. 이쪽은 길이 없어요.
이쪽은 요상한 데로 가는데? 또? 길이, 뭐야. 일단 그쪽 없어?
음.
정면에?
내려, 내려가는 게 낙떨어지야.
여기도 길이 요상하게 있긴 있어.
응? 여기는 길이 있는데?
그럼 무슨 길이야?
보스한테 가는 길인가 보지 뭐.
이거는 흑요석 계단인가?
뱀.
뭐야,
뱀 다녀, 뱀.
이 뜨거운 열기에 냉혈 동물이.
앞에 있네, 도마뱀.
얼음 먹어, 얼음. 얼음 먹으면 물 먹는 간격이 좀 렉이야? 왜 이렇게 또 왔어, 또.
예,
아이고.
뭐야.
누가 뭐 화살 날라오는데? 어디서?
아, 밑에 밑에 하나 더 있어. 뭔데 혼자 가서 열심히 싸우고 있지? 누가?
몰라, 누군지.
여기 아니야?
아씨, 꼈어.
야, 또 와.
야, 계속 온다.
얘네가 주는 광천, 광석이 뭐야?
뭐 이런 건 읽을 수 있는 건 아니지?
응, 올라가진다.
꽤 나오는데?
유황주네, 유황. 여기가 새끼를 온 건가?
여긴 길이 없네?
길을 찾자. 일로 건너가, 그냥 건너야 되나?
어, 여기 돼.
점프?
점프, 점프야. 근데 좀 멀어.
이쪽에 점프하는 데 있어.
어디?
아, 그쪽으로 길이 보여, 근데?
이쪽, 어, 이쪽 길이 보이는데 점프야. 다시 못 올라오는데? 상자도 있고.
야, 여기는 좀 멀어.
떨어지면 다이어.
어, 여기는 좀 멀고.
말 타고 뛸 수 있긴 한데,
말이 타죠, 여기? 인던 안에서?
몰라. 어, 근데,
여기 위에도, 위에도 점프 뛰는 공간이 하나 있긴 있거든? 여기?
어디 가보자.
가, 가보지 뭐.
아, 여기가 맞겠다.
말,
여기는, 여기는 좀 리저너블하네.
<laughs>
여기 길이다.
무거운 것 좀 넣자. 뭐, 쓸데없는 이렇게 많이 들었어?
어이씨, 뱀한테 물려서 바로 중독되네. 어우, 피나는 것 봐.
합성 흑요석 하나 주웠다?
음, 그래서 일단 다 챙기고 있어. 나중에 정리하려고.
무거워서 그렇지.
음, 지금 구십오 퍼센트야, 나도.
어, 어, 여기도.
점프!
여기 그냥 걸어도 되네. 안 뛰어도.
어. 아까 거기가 지름길 아닐까?
어, 문이 닫힌다.
이 길 나중에 다시 올 수 있냐?
앞, 앞에 문 닫혔어.
아씨, 안 맞았어.
아, 적은 체력바가 색깔이 좀 달랐으면 좋겠어. 씨.
<laughs>
불친절한 게임이야. 아, 오지도 못하네. 여기 뭐야?
오른쪽에 적 있고. 일단 적, 적부터 잡아. 땡겨.
아니, 팀 보내려고. 못방 보내야지. 싸움 내로.
무겁다.
싸운다.
너무 무겁다.
이게 뭐야? 종족이 뱀이야?
도마뱀 같아.
리자드맨인가 보지.
왜 스턴 걸린 거야? 공격을 안 해? 어, 흑요석 화살도 있어.
니네 어딨냐? 아, 저기 있구나.
올라가 보자, 뭐 있나.
아무것도 없이요. 없어. 직진해야 되나 봐. 여기 애들 많아.
저 앞에 가운데 문이 아까 우리 옷 진입할 때 닫혔거든?
이게 그거 아니야? 용광로? 어이, 엄청 잘 따네.
아, 이놈 워프하네.
병자 레벨이 증가하였습니다. 어, 여기가 지름길인가 보다. 아까 뛰어내리는 거.
열렸다.
응?
문 열렸어.
뭐 구르릉 소리가 났는데?
오, 얘 다섯 개나 줬어. 여기 문 열렸잖아.
음,
안에 세 보이는 애 있는데?
안에, 안에 애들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를 어떻게 내가 어저께 혼자 와서 이거를 레시피를 구해.
아야, 왜 날 쏴? <laughs> 얘 활 좋다. 뭔지 모르지. 활 좋아 보인다.
어, 얘 해골이야.
아유, 불쌍해. 어? 등대다. 단강 양손 무기 겁나 많이 들고 있는데 얘네?
음, 흑요석 무기를 되게 많이 줘서 일단 다 챙기고 있어. 가서 좀 비교해보고.
아, 가서 뽀개봐야지. 뭐 주나?
흑요석 주겠지 뭐.
합성 흑요석?
그거는 아닐 것 같은데? 여기 또 뭐 내려가는 길이 있네.
어이씨, 왜 식중독이야.
먹었냐? <laughs> 물 먹으면 식중독 걸려. 어, 야, 물, 물 마셔야 돼, 물. 우리 바닥이야.
음식이 다 떨어져가지고 혹시해서 먹었더니.
어우, 길을 되게 많네. 여긴 또 무슨 길이야? 여기 또 일단 길이 하나 있는데 딴 데, 딴 데 보고 오자. 여기 반대편에도 길이 있고 내려가는 길이 있고.
여긴 절벽대.
아, 내려가는 길이 아닌가?
이쪽은 없어. 어, 아까 거기랑 연결, 연결되는 회랑이네.
아,
아까 절로 가.
반대쪽, 반대쪽 가보자.
응? 여기 아니야?
음.
아니네.
어쨌거나 여기 내려가는 길 하나 있고.
이쪽에도 애들 많아. 아야, 활 맞아.
렉이 좀 있네.
오, 흑요석 방패. 나, 나는 안 따라도 되는데? 애들이, 너희들이 너무 잘 싸워.
내가 여긴 길, 여기도 길 있나? 여기도 길 있네.
야, 이렇게 안 맞아. 때리는데.
여기도 기- 여기도 길 있고.
먹을 수 있나? 물 담긴 구. 안 되네? 뭐, 해고,
어, 애드됐다.
응? 어우, 추종자 또 레벨 올랐다. 아까 길이 거기밖에 없나 봐. 성흑요석, 강철괴. 방패는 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여기로 내려가자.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보자.
일로 내려가는 거 맞아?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길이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저기 앞에 보라색으로 된 거 있잖아.
아이씨.
뱀 또 더러워.
안 맞아.
음,
아까 거 길이 맞는 것 같아. 그 오른쪽에 있던 길.
여기는 못 가네?
다시 이어지는데?
여기 이 길. 어, 아까 이 길. 오른쪽에 있던 거. 얼음 좀 먹고, 밥도 좀 먹고. 뭐야?
뭐야?
응.
점프야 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점프 아니야. 밑에 내려가서 점프야. 뭐야, 뱀이야? 아, 저 건너편에 뱀. 어? 맞아? 이게 좀 애매한데?
어? 말이 탑승 안 되네?
왠지 다른 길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니 그냥 점프 뛰어.
점프. 어, 저기 앞, 진짜 빛 보인다.
어, 씨, 내 피가 언제 이렇게 달았냐?
야,
독 걸렸구나.
음, 독, 독. 오, 오! 보스인가 보다.
여기가 배우는 데야, 레시피?
뭐 뒤에 있다, 레시피가 뒤에 상자에 있다고 그랬거든? 근데 왔, 왔으니까 잡아야지 뭐.
어, 그,
음, 딱 보스처럼 생겼다.
뒤 돌아가 볼까? 상자부터 까볼까?
내가 보기에 걸려서 죽을 것 같아.
음.
<laughs>
잡으면 저 뒤에 길 열려서 상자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야, 여기 상자 되게 많어.
그냥 열려져?
어, 레시피 배웠어.
안 잡고?
어, 뭐 그래. 야, 이 게임을 유치 만들면 안 되지.
상자는 거지 같다, 야.
우와, 흑요석 화살.
그러니까 고급 보관 키트?
별거 없는데? 화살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농축 퇴비 뭐 이런 거 주는데? 아이템을 달란 말이야.
야, 이제 잡자, 선호.
어, 배우는 건 그거 하나야?
어, 저 비석에서 배운다고 그랬어.
어, 그러네.
아,
노끈 이딴 거밖에 없네.
야, 쫄 보내.
저거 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못 가는데?
어, 뭐야?
응, 야, 뒤에 열렸어.
어,
야, 쫄들 나왔어, 쫄들 나왔어.
이거 몇 대 때리면 없어지긴 해.
환영이야?
응. 환영이랑 싸우는 거야. 못 들어가네? 이거 뭘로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또 보냈다.
아니, 얘네들 뭐 계속 잡다 보면 나오겠지 뭐.
중대재라고 했는데 때려.
또 온다.
올라가는 뭐 트릭이 뭐, 뭐, 뭐 없나? 이거 계속 나오는데?
이거 뭐 열쇠로 열어, 열쇠 같은 걸 열어야 되나?
음.
어? 어? 얘 앞으로 왔네?
음. 응. 응? 얘네 계속 처치하면 열리나 보다. 패턴이 점점 바뀌네.
어, 점점 가까워진다.
응.
어, 어, 풀렸다.
오케이. 끝났어.
다골, 머리 까, 머리, 머리 까.
어, 이거 뭐죠?
시시하게 끝났어.
빛나는 판사각면? 뭐야?
물이나 마셔야지.
어, 의자에 앉는 기능이 없네.
시카라 어디더라?
칼 없어? 칼?
응? 머리 안 잘라져. 송곳니만 나오는데?
그럼 거기 재련하러 가자.
자, 빨리 밴되기 전에 빨리 튀어가자. 어, 다시 돌아가야지.
길이 어디야? 여긴가?
어, 혹시 모르니까 한번 옆에, 옆에 길 한번 가볼까?
옆에 길이 없어 보이는데?
음. 이게, 이, 이 길이 유일해 보이는데?
네, 그냥 낭떠러지야.
어, 여기도 길이 있어, 오른쪽에.
그래? 거기 어디로 가?
그냥 위로 올라가는데? 몹도 있고? 그냥 갈까?
아, 그래? 아, 여기가 입구고 거기가 출구인가? 그러면?
모르지. 그러니까 출구가 있을 수도 있어. 왼쪽, 저쪽에도 뭐 있고, 오른쪽에도 길 있고, 아무 때나,
여긴 올라가는 길이다. 여기 올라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단축길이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여기 설마 이렇게 다시 돌아가라고 하진 않겠지.
저 앞에 막 불길이 솟아나오는. 저기가 재련하는 데인가 보지?
여기 아까 다리 끊어진 거기다. 어, 여기 점프 뛸 수 있겠는데? 가깝게? 쭉 올라가면 되잖아.
어, 여기는, 여기는 그냥 떨어져도 되겠네.
어, 가자. 어, 여기 단축길이다. 오, 오, 여기, 여기 조심해라. 약간 뭐 있다. 공간.
어우, 어우, 다리야.
그치. 그냥 이렇게 될 수가 없지.
어, 올라가지 못하지만 내려가긴 해놨네.
아까 오른쪽에도 길 있었거든?
누구야?
그쪽은 나중에 왔을 때 한번 또 가보지 뭐. 그쪽에도 뭔가 있겠지.
좋은 거 다 포기하고 싶다. 어, 이거 용광로 바로 왔다. 용광 밴드.
중간로 앞에 애들 잡고 하자.
아야야야야. 아, 나 죽었어.
어? 너 죽었다고? 어? 야, 나도 죽었어.
얘는 왜 이렇게 세? 아, 이 쫄부터 보낼 거야.
어, 이상하다.
아,
나 만피였는데?
다, 다굴당했구만.
한 방에 다고다간, 어.
다굴당했.